안녕하세요. 텍사스 브리지원 지점 머니코치 Sunny Lee입니다. 오늘은 생명보험의 중요성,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자, 실제 사례를 갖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족의 미래 income protection입니다. 어떤 경우에 생명보험이 꼭 필요한지에 관한 첫 번째 사례입니다. 김상숙 씨는 한국 대기업에서 미래가 촉망되는 회사원이었습니다. 입사 후 대리를 달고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과장으로 승진해서 동료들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부장님이 회사에서 미국 주재원 자리에 우리 부서에서 한 명을 추천하라고 하는데 김 과장이 한번 지원해보면 어때? 라고 하시는 말씀에 속으로 쾌재를 부르며 애들 조기교육에 돈도 많이 든다는데 이게 웬 일석이조의 기회냐 하며 바로 수속을 밟아 미국에 오게 되었습니다. 초기엔 새로운 환경에 정착하느라 정신없이 보냈지만 차츰 회사 일도 익숙해지고 딸과 아들도 초등학교에 잘 적응하며 배우자 이미경 씨도 파트타임 일을 잡고 생활에 활력을 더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몇 년이 흘렀지요. 회사 업무상 본사 출장도 많았던 김상수 씨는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이 출장 중이었고 한국에 도착해서 필요한 일을 잘 수행하고 있던 차에 이게 웬 날벼락 같은 일이랍니까? 일과를 무사히 마치고 돌아와 잠이 들었는데 그 다음날 아침 상수 씨는 눈을 뜨지 못하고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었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돌연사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돌연사한 얘기는 들은 적이 있었는데 어떻게 내 남편이 그럴 수 있다는 말입니까? 미영 씨는 너무도 믿기지 않는 소식에 망연자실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아이들에게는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미국에 홀로 남은 미경 씨와 자녀 둘. 그동안 혹시 모를 미래를 대비해 영주권은 받아놓았습니다만 이제 싱글맘으로 생활비와 애들 양육은 어떻게 해야 할지 앞이 캄캄했습니다. 게다가 상수 씨는 생명보험에 대해 알지 못했기 때문에 아무런 대비책 없이 가족들이 이런 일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만일 누군가가 생명보험에 대해 정확히 알려주고 가이드해 주었다면 설사 작은 액수의 사망보험금이었다 할지라도 그 돈은 가족들에게 생명줄과 같은 것이 되었겠지요. 미경 씨가 본격적으로 일하기 시작하며 가장 먼저 한 일은 짐작이 가시죠? 네, 생명보험을 꽤 큰 액수로 들어놓은 것입니다. 행여라도 엄마인 그녀까지 어떤 상황이 생기면 자녀들에게 생명보험금이 가도록 수혜자 등록을 해두었습니다. 이렇게 경험을 하고 나니 이제는 가정경제에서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확실히 파악했으며 생명보험을 들어놓아 마음의 평안이 생겼다고 고백합니다.
당연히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보험을 꼭 들어야 한다고 말하고 다니는 전도사가 되었지요. 그녀에게 생명보험은 너무나도 소중한 것이 되었습니다. 남편의 생명의 대가로 얻은 것이기에 특별히 더욱 그러하지요. 여러분, 내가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그 돈 버는 능력이 생명보험으로 보장되지 않으면 유사시의 가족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까지 누리던 생활 수준을 유지할 수 없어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 자녀들은 친구들과도 헤어져야 하고 그러한 경험은 한 사람의 일생에 치명적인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생명보험은 가장이 사망하거나 치명적인 병에 걸렸을 때 가족들의 라이프스타일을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최고 수준의 사랑 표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혹시 황금알에만 신경을 쓰고 있지는 않나요? 우리에게 매달 황금알을 선물해주는 거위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고 계시나요? 거위가 건강한지, 아픈 데는 없는지, 외롭고 쓸쓸하지 않은지, 밥은 잘 먹는지 등 말입니다. 그 거위의 안전과 건강을 보호하는 장치가 있다면 좋겠죠. 그 거위는 가족 안에서는 우리 가족의 생활비를 가져다주는 남편이나 아내에 빗댈 수 있습니다. 돈 버는 사람을 protect하는 것이 생명보험이 하는 가장 기본적인 역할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미국 시민 중 거의 50%의 사람들이 아직 생명보험을 갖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